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보건행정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그 제가 보건소에 근무할 때요, 건강과 관련된 지식이 부족해서 민원이 생기기보다는 행정과 관련된 지식이 부족해서 민원이 생기는 경우를 종종 봤습니다. 자, 결국 모른다는 거는 용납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보건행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 너무 까탈스러워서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학문이 있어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저기 발밑에다 밀어넣지요. 그렇죠? 그러나 이런 것일수록 자꾸 보다듬어주고 자꾸 보고 자꾸 확인하면 결국 얘가 효자 과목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특히 우리가 이제 행정이라는 거를 이제 전공을 했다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행정을 전혀 전공을 하지 않았어. 그럼 굉장히 낯선 것이 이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보건소에 가시면 행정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청에 행정하시는 분들이 있고, 우리는 보건행정을 담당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들은 툭하면 우리를 불러요. 그리고 무슨 회의를 한답시고 전문 용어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하나도 그 소리를 못 알아들어. 그러면 뭐라 그러냐면 쟤는 유치원은 나왔어? 이런 얘기를 꼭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맨날 적어지는 내 자신을 느끼게 되는 거죠. 결국 보건행정은요, 합격을 위한 단순한 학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이상의 굉장히 큰 힘을 갖고 있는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쪽에 좀 집중하다 보면 나중에는 효자 과목으로 등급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대부분 만점 받아서 이제 끝내시는 분들이, 그래서 그 보건소에 가시는 분들이 꽤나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공개된 문제, 오 개년 문제를 한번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보건행정 조직 부분이 보통 평균 오 점 팔 문제가 나오더라고요. 여섯 문제죠. 그래서 그러니까 행정 부분에 그 조직 부분이 엄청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구나. 특히 이 중에서도 뭐 동기부여 이론 이런 것들도 나오고, 그 다음에 갈등 쪽도 좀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조직의 분류 이런 것들이 좀 자주 나오기도 하고요. 리더십 같은 것들도 많이 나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나오고, 특히 동기부여 이론은 주로 나오는 게 있죠. 요쪽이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시면 이제 인사 쪽도 나오긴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주로 나오고요. 이게 보통 오 점 팔 문제 정도 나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게 사회보장제도. 그래서 요게 한 삼 점 오 문제 정도 평균으로 나옵니다. 이게 아무래도 행정 중에서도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회보장제도에서는 보건의료 전달체계. 자, 보건의료 전달체계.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건강보험 제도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계속 많이 나왔던 게 노인 장기 요양보험 이런 것들이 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시간적 투자를 좀 많이 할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기본 개념으로 행정이 도대체 뭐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얘가 삼 점 이 문제 정도 나옵니다. 삼 점 이 문제, 그러니까 거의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행정의 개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행정의 개념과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이론들이 조금 나옵니다. 이론들이 건강신념 모형, 에이치비엠, 에이치피엠 이런 모형들이 좀 나오기도 합니다. 행정의 개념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건강의 개념도 나옵니다. 건강의 개념도 나오고, 그다음에 공중보건의 개념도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세 번째로 좀 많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획과 정책 부분이 이게 이 점 팔 문제 정도 나옵니다. 이 점 팔 문제. 그래서 특히 기획이나 정책, 정책 같은 걸 좀 까탈스러울 수도 있는데, 요게 그래도 이 정도는 문제는 좀 나와야 된다는, 이 정도 나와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특히 보건소에서는 앞으로 기획 쪽을 좀 부각시킬 부분이 돼서 이쪽을 조금 더 심오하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기획, 특히 정책 부분은, 기획은 기획의 과정 같은 것들이 나오죠. 그래서 제가 기획의 과정은 반드시 외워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기획과정, 기획의 과정은 뭐랑 비슷하냐면 의사 결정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의사 결정. 그다음에 정책 모형, 뭐 정책 모형 중에서는 합리 모형 뭐 나오고, 점증 모형, 뭐 만족 모형 이런 것들이 좀 주로 나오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그냥 머릿속에 달달달달 외우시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제 부분이 정말 한동안 안 나왔었어요. 그래서 경제는 어떤 분은 경제를 아예 공부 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았었는데 이게 삼 년 전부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삼 년 전에 한 문제 나오고 작년에 한 두 문제 나오고 올해 또, 또 역시 두 문제 나왔었어요. 그래서 얘가 그때 법보다 좀 위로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쪽으로 좀 많이 나와서. 그래서 경제 부분에 대해서는 말 그대로 예산 쪽이 좀 나오겠죠. 예산의 종류 이런 것들이 주로 나오게 되고, 뭐 이런 거는 당연히 외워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예산 중에서도 항상 그 원래 기본적인 예산이 있고 예외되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나와요. 예외 사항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까탈스럽긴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조금 투자를 좀 많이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행정에서 법이 점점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법이. 그래서 법 중에서도 예전에는 아주 쉽게 나왔었습니다. 보건의료기본법.
이런 것들이 좀 나왔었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의료법. 근데 의료법은 거의 다 나오던데요. 그래서 제가 틈나는 대로 의료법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드리도록, 훑어드리도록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게 이제 감염병 예방법, 이런 것들이 나오고, 지역보건법, 지역보건법도 나오고, 그 다음에 국민건강